안녕하세요. 또 이제 일을 시작을 해보려고 하는데 기본 단가는 올라가 있는 상태인데 콜이 안 들어오고 있어요. 일단은 상가 있는 쪽으로 가고 있는데 최대한 빨리 들어왔으면 좋겠는데 <laughs> 콜이 그렇게 많지가 않나 봐요. <laughs> 오늘 또 쿠팡을 지금 켰고요. 콜 들어오기를 기다리면서 상가 쪽으로 이동을 하고 있는데 빨리 들어왔으면 좋겠습니다. 일단은 이동을 하면서 들어오면은 배달을 수행하도록 할게요. 지금 10분 만에 콜이 두 개가 들어왔는데, 야, 한 5분 정도만 더 기다렸다가 콜이 도저히 안 들어오면 배민으로 바꾸려고 그랬는데 들어왔으니까 수행을 해볼게요. 아, 이거 너무 이렇게 텀을 길게 하게 되면은 쿠팡 실망인데, 일단은 콜 들어온 거 나름 거리가 좀 있어요. 그래도 잘 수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쿠팡이요. 수고하세요.
맛있게 드세요. 아, 멀리까지 왔는데 이거 완료할 때쯤 해갖고 콜 또 들어왔으면 좋겠다. 안 그러면 또 상가인 데까지 또 나가야 돼요. 아, 빨리빨리 바로바로 들어오고 해야지 재밌게 하는데 이러면은 재미도 없는데. 아, 역시 또 배달이 끊겼어요. 또 콜이 들어올 수 있도록 또 상가 쪽으로 또 나가야 될 것 같아요. 어차피 상가는 멀지 않은데 콜들이 과연 그 상가 쪽에 있을지는 모르겠네요. 저 쿠팡 계속 타려고 했었는데, 아, 쿠팡 못 탈 것 같아요. <laughs> 진짜 하루 만에 이렇게 실망 주나? 저 지금 콜 탄지 1시간 넘었거든요. 1시간 넘 동안 2개 탔어요. 그 이후에 콜도 안 들어오고, 콜은 보통하고 많음으로 지금 돼 있는데 콜이 안 꽂혀요. 계속 뭐 상가 주변도 돌아보고 했었는데 콜이 안 들어와요. 오, 놀래라. 그래가지고 지금 배민 켰는데 배민 키고 1분도 안 됐어요. 한 몇 초? 몇 초 만에 바로 콜 들어오더라고요. 아, 그냥 모르겠어요. 단가는 어떤 게 높다 이렇게도 말 못하겠고, 솔직한 얘기로 이렇게 콜을 안 주면 탈 수가 없어요. 콜을 1시간 넘게 동안 딱 2개 탔어요. 딱 2개. 그 이후에 콜도 안 들어오고 계속 제가 막 빨리 달리는 것도 아니고 저속으로 계속 돌아봤는데 콜이 안 들어와요. 그래서 도저히 기다리다 안 되겠어서 지금 배민을 켰는데 배민 키자마자 콜 들어와가지고 지금 배민 첫 픽업 하러 갑니다. 아, 결국은 배민인가? 점유율은 배민이 더 높은가 봐요, 아직도.
쿠팡이 뭐 무료 배달 선언했어도 아직까지는 제가 봤을 때는 배민을 못 따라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부터 다시 배민을 타보도록 할게요. 안녕하세요, 배민원입니다. 수고하세요. 안녕하세요, 배민원이요.
얘가 하는 거 같은 경우는 다 소리부터 해가지고 진성이가
수고하세요. 안녕하세요, 배민원이요. 수고하세요. 네, 맛있게 드세요. 금액을 떠나서 콜이 이렇게 계속 끊임없이 들어오는 게 전 더 좋더라고요. 아, 근데 쿠팡 이러면 실망인데. 한 시간 넘게 딸랑 두 개 타고 그 다음부터 콜을 안 넣어줘 버리네.
그리고 방금 전에 2개 했는데 하나는 또 지하에서 고객님을 만나가지고 바로 전달할 수 있어서 완전 꿀이었죠. 안녕하세요, 배민입니다. 수고하세요. 안녕하세요, 배민원입니다. 수고하세요. 지금 픽업하다가 조리대기 걸렸는데 카메라 배터리가 없대요. 그래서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만 하고, 지금 2건 잡아놓은 거 있거든요. 이거 완료하고 저도 오늘은 마무리 하겠습니다. 오늘 쿠팡 2건에 배민 이거까지 다 처리하면 총 14건 했거든요. 그러니까 총 16건 한 거죠. 근데 오늘 쿠팡 진짜 너무 실망이네. 어때요 그렇게 콜을 안 넣어줄지 모르겠어요. 아무튼 다들 수고 많으셨습니다.